미국 증시가 연일 급락하면서 이거 잘못하면 버블 붕괴가 오는 것이 아니냐, 이런 우려가 정말 커졌는데요. 근데 미국 증시 폭락이 앞으로 버블 붕괴까지 가느냐, 이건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적어도 미국 경제가 누려왔던 그 성장, 이 가짜 성장은 끝낼 가능성이 정말로 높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미국의 성장에 계속해서 이 감탄을 하던 시대가 있었죠. 근데 문제점은 그 성장이 사실은 머니가 만들어낸, 돈이 만들어낸 환상에 불과했기 때문에 이 가짜 성장만은 끝날 가능성이 너무나도 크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가짜 성장을 만들어냈던 원인이 뭐냐? 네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팬데믹 기간에 정말 천문학적인 돈을 미국 정부가 살포를 했는데 이 돈으로 미국에서 그동안 가짜 소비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미 지식한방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미 그 가짜 소비는 일 분기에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비가 흔들리니까 옐런이 또 천문학적인 재정을 살포하기 시작했죠. 바로 지난 이천이십삼 년 미국 경제의 가짜 호황을 만들어냈던 것, 바로 옐런이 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더 이상 옐런이 아무리 돈을 뿌려도 미국의 가짜 성장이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제가 지금 천문학적이란 단어를 두 번 사용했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이런 적은 이번이 처음이라 둘 다 천문학적이다, 이렇게밖에 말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천문학적으로 시장에 돈을 뿌려서 어떻게든 미국 경제를 부양하려던 이 바이든 행정부 입장에서 눈에 가시 같은 게 있었죠. 바로 파월이 이끄는 연준이었는데요. 연준은 계속해서 지금까지 긴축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시중의 자금이 말라붙어야 정상인데 웬걸 미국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돈이 넘쳐났죠. 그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일본의 엔캐리 자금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전부 다 양적 긴축을 하는 상황에서 일본만은 아직도 여전히 천문학적인 양적 완화를 지속하고 있었고, 최근까지도 마이너스 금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의 이 낮은 금리를 이용해서 일본에서 돈을 빌려서 전 세계로 투자했고, 당연히 이 돈이 대부분 다 미국으로 쏠려 들어왔기 때문에 그동안 미국은 풍부한 유동성을 계속해서 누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일본은행이 전격 금리를 인상하면서 이 모든 선순환의 고리가 한순간에 깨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의 자산버블 효과, 이걸로 인해서 부의 효과라 그래서 웰스 이펙트가 있었는데, 사람들이 다 자산 가격이 오르니까 부자가 된 것 같아서 그동안 계속해서 소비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 문제는 이 자산 버블이 꺼지는 순간 웰스 이펙트가 이제 역으로 작용해서 미국 경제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으로 한순간에 바뀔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를 하나하나 따져볼 텐데요. 먼저 미국의 탄탄해 보였던 소비는 사실상 환상에 불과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가 이미 지식한방에서 폭풍 소비하던 미국인들 이제 돈이 바닥났다, 이 영상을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죠. 바로 미국의 연은 중에서 샌프란시스코 연은이 발표한 자료인데, 이 자료를 보면 팬데믹 기간에 미국 사람들의 예금이 무려 이조 천억 달러나 늘어났는데 이게 계속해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삼월 달에 마이너스로 돌아섰다. 이런 연구 보고서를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었죠. 이게 정말 중요한 게 그동안 미국의 놀라운 소비의 힘, 그건 미국 정부가 팬데믹 기간 동안에 천문학적으로 뿌렸던 돈에서 나왔던 건데 미국인들이 이 돈이 똑 떨어졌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미국인들이 어떻게 대응했느냐? 이게 마이너스를 치고 바닥을 뚫고 있는데 문제점은 미국인들은 소비를 줄이지 않았습니다. 역시 소비의 나라예요. 아무리 은행 잔고에 돈이 비어도 계속해서 하던 소비를 멈추지 못하는 거, 이게 정말 미국인들의 놀라운 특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러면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소비를 유지했느냐? 카드빚에 손을 댔습니다. 미국인들한테 이렇게 천문학적인 재난지원금을 나눠주지 않았다면 미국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쇼핑에 중독되진 않았겠지만, 미국 중산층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원래 현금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어마무시한 현금을 한번 쥐어보니까 그 다음부터 쇼핑에 중독이 됐던 겁니다. 그런데 이 돈이 다 떨어지고 나면 당연히 쇼핑을 멈춰야겠죠. 근데 미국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미국 사람들은 카드 빚으로 그 쇼핑을 계속해서 유지해 왔거든요. 그래서 팬데믹 직전에 와, 이렇게 미국의 카드 빚이 많아서 이건 미국 경제에 나중에 큰 불안 요인이 되겠다, 이렇게 걱정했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미국인들의 카드 빚이 지금은 얼마냐? 일조 육십억 달러입니다. 우리 돈으로 이걸 계산해보면 천삼백육십구조 원인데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의 두 배가 넘습니다. 이렇게 <laughs> 진짜 천문학적인 카드빚을 지고 있는 게 미국인들인데요. 근데 이 카드빚도 이제 슬슬 약간 한계에 다다른지 증가 속도가 올해 상반기에 갑자기 멈추면서 이렇게 평평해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미국 사람들도 더 이상 카드빚을 낼 수 없는 처지에 내몰렸다는 건데, 왜 그러냐? 이제 미국 사람들이 쇼핑 중독에서 벗어났냐? 그게 아닙니다. 가장 큰 문제가 미국인들이 이제 카드빚을 연체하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미국의 특히 삼천구백 개 은행들에게는 비상신호가 켜졌습니다. 자, 여러분, 미국은 진짜 은행이 많은 나라거든요. 미국의 은행의 총 개수는 무려 사천 개입니다. 진짜 전 세계에서 아마 은행이 가장 많은 나라일 것 같은데요. 미국의 일 등부터 백 등까지 은행의 이 카드빚 연체율을 보면 아, 이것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긴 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에는 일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은 삼 퍼센트를 넘어섰으니까 두 배 넘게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미국의 백일 등부터 사천 등까지 미국의 중소형 은행들은 이 카드빚 때문에 그야말로 비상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카드빚 연체율이 무려 칠 점 팔 퍼센트에 이르게 됐거든요. 아니, 이 얘기는 카드빚을 낸 사람 열두 명 가운데 한 사람이 이제는 연체를 하고 있다. 이거는 미국 은행들 입장에서 아주 심각한 위험 신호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더 이상 카드빚을 늘릴 수 없는 상태가 되면서 미국의 소비가 더 이상 늘어나지 않는, 그리고 미국의 소비가 미국의 성장을 더 이상 담보하지 않는 그런 상태가 된 겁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나라 카드빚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우리나라 카드빚 상황도 가져왔습니다. 우리나라의 신용카드 대출 연체율, 은행의 경우 무려 삼 점 사 퍼센트로 십 년 만에 최고라는 기사가 오월 이십구일자에 나왔습니다. 이 신용카드가 연체된 사람들이 카드론으로 지금 돌려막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의심스러운 상황이 지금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상태가 미국보다 아, 이게 좀 안타까운데 우리가 좀 더 안 좋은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미국이란 나라는 워낙 이 자본주의 경제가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빠르게 반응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 감독 당국의 입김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시장의 반응이 좀 느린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 문제가 생기지 않았다고 해서 미국보다 튼튼해서 괜찮다고 미국보다 튼튼해서 괜찮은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는 감독 당국의 영향력이 강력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버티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약간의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은 우리가 흔히 소비의 나라라고 부르잖아요. 이 사람들은 그냥 수중에 돈이 생기면 당장 써버리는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미국의 전년 대비 소매 판매 증가율인데 이천이십일 년에 사십오 퍼센트가 넘는 진짜 놀라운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폭풍 소비를 했던 때가 있었는데, 근데 돈이 똑 떨어지고 카드 빚으로 계속해서 소비를 하다가 결국 이십삼 년부터는 이 소비가 거의 증가하지 않는 상태에 이를 정도가 됐고요. 이천이십삼 년은 아주 중요한 선택지를 미국 정부가 갖고 있었는데요. 당시에 이렇게 소비 둔화가 생기면 당연히 시장에 맡겨서 약간의 불황을 감수하고 물가를 잡은 다음에 지금쯤은 금리를 진작에 인하했어야 됐을 겁니다. 그런데 옐런이 욕심을 낸 거죠. 이 소비 둔화가 계속되면서 미국의 성장률이 계속 낮아지게 되면 결국 바이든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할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이천이십삼 년부터 아주 천문학적인 돈을 시중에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해리스가 후보가 된 다음에도 이 계획을 충실하게 이행하려고 했는데 문제가 하나 생긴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미국에서 재정정책이 작동하지 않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의 가짜 성장을 만들어왔던 두 번째 요인, 바로 옐런의 무제한 재정 살포 문제를 다룰까 하는데요. 자, 이 그래프는 미국의 전년 대비 정부 지출, 정부 소비의 증가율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팬데믹 때 미국 정부가 진짜 천문학적인 돈을 뿌리는 걸 봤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정부 지출 증가율이 육 퍼센트대로 크게 치솟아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팬데믹이 끝나니까 당연히 정부 지출 증가율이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웬걸 이천이십삼 년에 미국의 정부 지출 증가율은 칠 퍼센트대로 올라갔습니다. 아니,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팬데믹 때도 육 퍼센트대였는데 이천이십삼 년에 갑자기 이게 칠 퍼센트가 됐다. 이건 진짜 옐런이 작정하고 돈을 뿌렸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가짜 성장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 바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까지다, 이 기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가짜 성장을 이끌었던 건 팬데믹 때보다도 훨씬 더 빠르게 늘어난 미국의 정부 지출이 가장 큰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소비 증가율이 점점 둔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 지출이 유일하게 미국의 성장을 견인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겁니다. 근데 이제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옐런이 계속해서 돈을 천문학적으로 쏟아붓고 있는데 이제 더 이상 예전만큼 지디피가 늘어나지 않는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자, 미국의 정부 지출로 인한 미국의 성장률 기여도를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타냈는데, 근데 이 미국의 정부 지출이 늘어나면 이렇게 단순하게 정부 지출로 인한 그런 성장률뿐만 아니라 이게 다양하게 미국의 투자에도 영향을 미치고 소비 지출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 미국의 재정 지출 가운데 반도체 지원법, 이걸 통해서 각종 지원을 하니까 투자가 늘어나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정부 지출이 그동안 다양한 방식으로 소비도 늘어나게 만들고 그리고 민간 투자도 이끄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던 건 맞습니다. 근데 문제점은 이 효과가 이제 더 이상 작동되지 않는다는 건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그리고 이 분기를 보면 일단 직접적인 정부 지출의 성장 기여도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때도 시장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 부었는데 근데 효과가 줄어든 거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에 미국이 깜짝 성장을 했다. 전분기 대비 연율로 이 점 팔 퍼센트 성장했으니까 이제 성장을 다시 회복한 거 아니냐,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지만 이걸 분해해보면 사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재고 투자, 이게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나 성장률에 기여를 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 물건이 많이 팔릴까봐 기업들은 생산을 많이 해두었는데 이게 더 이상 시장에서 팔리지 않아서 재고로 남았다는 겁니다. 이 영 점 팔 퍼센트 포인트는 사실은 경제의 독이나 다름이 없죠. 이렇게 재고가 쌓이면 삼 분기에는 생산을 줄일 수밖에 없고 당연히 성장률에 나중에는 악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재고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식한방에서 계속 강조했던 거, 옐런은 어떻게든 돈을 쏟아부어서 마지막에 미국 경제가 성장한 것처럼 보이고 대선 직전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서 이제 해리스의 대통령 당선을 도우려고 그야말로 영끌을 해서 돈을 쏟아 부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왜 더 이상 성장률을 끌어올리지 못하게 된 걸까요? 여기에는 경제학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옐런이 시중에 돈을 무차별 살포하려면 천문학적인 돈이 필요하겠죠. 근데 미국은 지금 현재 재정적자가 엄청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돈을 마련하려면 국채를 찍어내야 되겠죠. 와, 지금 미국의 국채 발행 규모 진짜 너무너무 심하다 할 정도로 정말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옐런이 이렇게 물쓰듯 써버린 돈, 결국 이렇게 국채를 발행하게 되면 민간에서 빌려와야 하는 돈입니다. 예전에 연준이 양적 완화를 할 때는 돈을 찍어서 이 국채를 사줬기 때문에 아무리 국채를 찍어도 시장의 민간 자금, 이걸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현상, 이게 일어나지 않았죠. 근데 지금은 연준이 양적 긴축을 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천문학적인 국채를 발행하니까 민간에 있는 돈을 지금 미국 재무부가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지출을 아무리 늘려도 소용이 없는 게 그 대신 민간의 투자 여력, 민간의 소비 여력, 이걸 다 빨아먹고 있는 상황이라 미국 성장을 이끌기는커녕 이제는 중립적이거나 오히려 마이너스 효과, 즉 다시 말해서 옐런이 이렇게 무차별 돈을 살포하는 게 국채를 발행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미국 경제에 마이너스를 일으킬 수 있는 최악의 상태가 됐다는 겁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옐런이 지금처럼 하던 대로 미국 국채를 계속해서 더 찍어내면 민간 자금만 빨아들일 뿐 미국 경제 성장을 이끌기는 너무나도 힘든 상태까지 온 겁니다. 그러면 올해 상반기까지는 이렇게 옐런이 발행하는 이 천문학적인 국채를 어떻게 시장이 사줄 수 있었느냐? 여기에는 바로 동맹국들의 힘이 정말 컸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국채를 쏟아내도 상반기까지 동맹국이 계속 사주니까 그동안 미국의 민간 자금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는 현상을 다소 완화할 수가 있었던 거죠. 미국의 재정 지출로 어떻게든 대선까지 미국의 경제 성장률을 이게 아무리 환상이라 하더라도 일단은 끌어올리고 그리고 주가도 끌어올려서 어떻게든 정권을 재창출하려던 옐런의 계획. 제가 지식한방에서 과연 이게 진짜 대선까지 계속 끌고 갈 수 있겠느냐 계속 제가 문제를 제기했었죠. 근데 지금 옐런의 계획이 아주 뿌리채 흔들리면서 딱 이 밈이 생각나더라고요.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은 갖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어디에 처맞았냐? 시장에 처맞은 거죠. 사실 옐런은 천재적인 경제학자인 건 분명합니다. 옐런의 계획은 아주 치밀했습니다. 다만 시장이 옐런보다 훨씬 더 천재라는 게 문제인 거죠. 자, 옐런의 계획의 가장 큰 위협은 뭐냐? 바로 crowding out effect라는 겁니다. 이게 우리말로 하면 더 어려워요. 경제학적 용어로 구축 효과라고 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도대체 어렵게 용어를 만들었는지 저도 잘 이해가 안 가는데, 구축 효과의 뜻이 뭐냐? 경제적 이론인데 뭘 주장하느냐? 정부에서 재정 지출을 늘리기 위해서 결국 국채를 많이 발행하면 민간의 여러 가지 지출, 뭐 소비 지출 아니면 투자 지출, 이걸 다 빨아먹어서 완전히 없애버리거나 아니면 줄여버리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는 게 바로 crowding out effect입니다. 지금 현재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죠. 일단 crowding out effect, 구축 효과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정부에서 아무리 재정 지출을 늘려도 경제 성장률이 높아지기는커녕 오히려 떨어질 수 있다는 게 앞으로 미국 경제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의 금리 인상이 그 붕괴의 트리거를 당겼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 세 번째, 이 문제도 굉장히 심각한데요. 미국 연준이 그동안 계속해서 긴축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금융시장이 좋았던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옐런이 시중에 뿌린 돈도 있고 여기다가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미국의 증시와 뭐 예를 들어서 하이 일드 채권 시장 이런 데서 아주 단단한 버팀목이 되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일본에서는 남들이 다 금리 올릴 때 혼자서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다가 지난 삼월에야 처음으로 플러스 금리로 전환을 했죠. 그리고 나서 최근 들어서 갑자기 이걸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올렸는데 이게 우리 눈에는 아이 고작 영 점 이오 퍼센트인데 이거 갖고 왜 난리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일본은 아주 오랫동안 금리라는 게 없던 경제였습니다. 그러다가 금리가 생겼는데 이게 갑자기 영 점 이오다. 이건 일본 경제에도 아주 큰 충격을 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일본에서 저금리로 돈을 빌렸던 이런 자금들, 이게 한순간에 일본으로 돌아갈 수가 있는데 왜 그러냐? 이런 일본의 자금들은 그동안 엔화 가치가 계속 떨어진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동안 얼마든지 여유 있게 해외에서 투자하고 있었지만 갑자기 엔화 가치가 올라가면 아무리 해외에서 돈을 벌어도 엔화 가치 때문에 이걸 다 따지고 나면 오히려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본이 고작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올렸을 뿐인데도 시장은 아주 발작적인 증상을 보인 겁니다. 특히 엔캐리 트레이드의 규모가 정말 크기 때문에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거든요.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 규모는 지금 역사상 가장 큰 규모입니다. 일단 일본인들의 예금 규모 십오조 달러로 이경 원이나 됩니다. 그리고 이 직접적인 엔캐리 트레이드 규모는 오천억 달러다 이런 정도로 알려져 있는데 최근에는 이게 일조 달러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사실 정확한 규모를 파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죠. 왜냐? 미국의 헤지펀드, 유럽의 헤지펀드 이런 데서 엔캐리 자금을 빌려다가 레버리지 투자를 했다는 게 아주 심각한데 온갖 파생 상품까지 동원했기 때문에 연관된 총 금융자산의 규모는 이십조 달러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경 칠조 원, 왜 이런 얘기가 나오느냐? 헤지펀드란 어떤 금융회사들이냐? 보통 백 원을 갖고 있다 그러면 만 원짜리 투자를 하는 게 헤지펀드입니다. 그러니까 온갖 파생 상품을 만들어서 그 규모를 다 합치면 이십조 달러까지도 볼 수 있다는 게 현재 글로벌 금융시장의 분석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이 규모를 아무도 모르니까 그냥 추정만 할 뿐이지만 적어도 이 규모가 전 세계 금융시장을 떨게 만들 만큼 아주 크다는 건 분명합니다. 이렇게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규모가 워낙 크다 보니까 만약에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청산이 된다 그러면 이게 일본 경제한테도 엄청난 타격을 줄 수밖에 없고요. 세계 경제에 미치는 파장도 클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일본이 처음엔 어떻게 했느냐, 이렇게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올리면서 혹시라도 엔화 환율이 갑자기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일 달러에 백오십 엔 정도에서 방어선을 펴고 이 밑으로 내려가지 않도록 하려고 굉장히 많은 개입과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소용이 없을 때가 있다고 제가 이미 지식한방에서 말씀을 드렸죠. 어떤 때 바로 환율 방어를 실패했느냐? 대표적인 때가 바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입니다. 워낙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일본은행이 아무리 시장에 개입해도 막을 수 없었던 때가 바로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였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을 빌려서 투자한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나중에 이걸 엔화로 바꿨을 때 엄청난 환차손을 보는 거, 이걸 두려워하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이렇게 백육십 엔에서 돈을 빌려서 투자를 했는데 나중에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청산되면서 예전에 이천십일 년처럼 뭐 팔십 엔으로 갑자기 떨어진다. 그러면 무엇보다도 환차손을 걱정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도 만약에 미국의 자산 가격이 계속 오른다. 그러면 굳이 엔캐리 트레이드를 청산하지 않으려 할 겁니다. 왜냐? 미국의 자산 가격 상승 그리고 엔화 환율의 하락, 이게 상쇄를 하면서 결국 어느 정도 투자 수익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해외에 투자했던 자산 가격이 폭락을 한다. 그러면 완전히 상황이 달라지죠. 그러면 자산 가격도 폭락하고 만약에 엔화 환율이 이렇게 떨어질 것이라는 그런 공포에 휩싸이면 자산 가격이 떨어져서 손실을 보고 여기다가 환차손까지 한마디로 이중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해외 자산 가격이 떨어지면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은 진짜 한순간에 이루어질 가능성이 너무나도 큽니다. 근데 문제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이루어지면 자산 가격이 하락해서 더욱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을 더 가속화시키는 악순환이 시작될 우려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본은행과 미국 연준의 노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미국 연준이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또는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갑자기 금리를 인하한다. 이게 무조건 해법이 아닌 게 엔캐리 트레이드의 청산 속도를 오히려 가속화시켜서 자산 가격을 더욱더 폭락시킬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준이 구월 달에 금리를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 전 세계 금융시장의 미래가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미국 자산 버블로 인한 부의 효과가 그동안 미국 사람들의 소비를 유지시켜 왔는데 만약에 주가가 떨어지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지죠. 자, 미국의 모든 자산 가격은 팬데믹 때보다 훨씬 더 올랐습니다. 집값도 훨씬 비싸졌고 그리고 주가도 훨씬 높아졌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미국인들은 이걸 현금화하지는 않았지만 부가 늘어난 것처럼 느끼다 보니까 소비를 지속적으로 해왔던 겁니다. 근데 만약에 주가가 하락한다. 그러면 어? 한순간에 갑자기 내가 가난해졌네? 그러면 negative wealth effect라는 게 일어나서 소비가 위축되면서 더욱더 성장률이 떨어지는 악순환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국의 가짜 성장을 끝내는 네 가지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질문하시겠죠. 금리를 대폭 인하하면 되는 거 아니냐. 지금 금리를 끌어올려서 이런 문제를 일으켰는데 금리만 다시 낮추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이렇게 연준의 금리 인하를 만병통치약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천팔 년에는 미국이 금리 인하를 했을 때 미국 국채 매수 열풍이 있었는데 과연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도 그럴 것이냐? 여기에 큰 문제가 있죠. 당장은 와, 이거 불황 오겠는데, 이스라엘하고 이란 전쟁이 나겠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 미국 국채 금리가 크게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과연 이 현상이 이십사 년 말 이십오 년에도 계속될 수 있는가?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더군다나 지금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청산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는데 미국이 갑자기 금리를 큰 폭으로 인하한다. 영 점 오, 영 점 칠오 또는 일 퍼센트를 인하한다. 그러면 옛날하고 상황이 달라요. 왜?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더욱더 빨리 일본으로 돌아가라고 부추기는 것과 똑같거든요. 자, 이것까지 감안하게 되면 지금 미국의 상황은 금리를 급속도로 인하해야 될 상황이긴 한데, 그랬다가 청산의 속도만 가속화시키면 미국의 금융시장은 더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의 금리 인하의 가장 큰 복병은 이스라엘 이란 전쟁인데요. 만약에 이스라엘 이란 전쟁이 일어나서 유가가 오르게 된다. 그러면 금리 인하를 했을 때 물가가 다시 튈 확률은 훨씬 더 높아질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대선 전에 이란하고 전쟁을 벌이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요. 일단 개전해 놓은 상태면 다음 대통령이 이스라엘을 지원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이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이스라엘을 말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외교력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 증시는 정말 끝났냐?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 심지어 이번에 버블 붕괴가 오더라도 하락장에는 아주 독특한 패턴이 있는데요. 그 패턴은 인간의 심리가 빚어낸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눈을 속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위험한 증시에 아주 급등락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이 솔로몬 애쉬라는 심리학자가 이미 양떼 효과라는 걸 천구백오십일 년에 발표한 적이 있죠. 이 양떼 효과라는 게 뭐냐? 옆에 있는 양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나도 따라 움직이는 건데요. 일단 양떼 효과가 발현되기 시작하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이 양떼의 움직임에 같이 휩쓸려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속한 시일 내에 후속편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금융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방아쇠가 당겨지는 시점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일본의 금리 인상은 일본의 계획과 달리 지금 현재 트리거를 당겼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본도 결코 이 결과를 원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 만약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일어나면 일본 경제는 더욱더 망가지기 때문에 결코 일본한테도 유리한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일단 트리거가 당겨지면 그때부터 금융시장은 아주 큰 변동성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변동성 장세에서는 무엇보다도 심리가 흔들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박종훈의 지식한방 마칠 시간이 됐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